평촌의 하늘이 높아집니다. 34층 평촌 랜드마크 힐스테이트 에코 평촌. 스마트 스퀘어 바로 옆, 안양 등기소 뒤, 평촌 역세권의 마지막 한자리가 평촌의 새로운 중심이 됩니다. 평촌공원, 학의천 등 웰빙 주거지, 평촌역 도보 5분, 초중고 이마트 등 1km 안에서 누리는 완벽한 생활 인프라. 힐스테이트 에코 평촌이 더 커진 신평촌 역세권을 완성합니다. 이제 집에 대한 가치를 담은 총 944실 대단지를 만나십시오. 북유럽풍 감각 공간 68제곱미터, 한국적인 감성 공간 79제곱미터, 탁 트인 1층 피트니스 센터, 펫카페, 키즈카페, 34층 스카이 라운지 등 특별한 커뮤니티 시설로 더 높은 만족을 드립니다. 평촌을 넘어 이제는 평촌역 시대. 그 중심에 들어서는 힐스테이트 에코 평촌이 신평촌 역세권의 미래를 열어갑니다.